전문반 3위과 교재 사미율의 제19집.
예, 여러분 117페이지 끝에서 셋째 줄부터 되겠습니다. 요 앞 시간에는 양추를 칠 때에, 양추를 쳐서 물을 뱉을 때에 머리를 숙여서 물을 뱉고 물을 뿜는 것이 사람에게 뿌려지지 않도록 하라. 여기까지 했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부득 고성 비구토하며 높은 소리로 비, 코비, 콧물리, 그러니까 코를 푼다 이렇게 봐야겠죠. 높은 소리로 코를 팽팽 풀거나 구토, 요란이라고 이렇게 이 양추 쳐서 토하는 소리를 갖다 우정또리 소리를 내는 사람이 있는데 그게 듣기가 거북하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 즉 몰상식한 소리를 지설하지 말도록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부득 전타, 급, 정지, 정실, 정지, 정수 중에 이타하고 전타, 불전 또는 설법전 이런 법당이죠. 그런 데서나 물론 법당 안에서 이제 침뱉는 건 없겠지만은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처럼 이제 설법전이나 법당이 마루를 신을 벗고 들어가게 된 게 아니라 중국 사람들은 일종의 그 오피스 사무실 같이 돼가지고 그냥 신을 신고 들어가게 됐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신을 신고 들어가서 그냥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법문도 듣고 또 가운데 복도로 그냥 신을 신고 들어가서 올라앉게 신 벗고 올라앉게 되고 이렇게 돼서 그 복도 같은데 침을 뱉는 걸 얘기하겠는데, 깨끗한 방, 깨끗한 땅, 깨끗한 물, 그 가운데에서 이타 코풀거나 침 뱉지 말고 당어 벽처하라. 마땅히 으슥한 곳에서 하라. 벽처는 으슥한 곳입니다. 그 다음에 긱타탕시에 차나 탕을 먹을 때, 물 마실 때 이 말입니다. 부득 척수읍이나라. 척수는 한쪽 손이에요. 한쪽 손으로 사람에게 엎어지 마라. 즉 한쪽 손만 가지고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한다. 읍이란 말은 가슴에다가 손을 대고 합장하는 것인데, 한 손에 물그릇을 들고 있으니까 합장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한 손으로 합장하기가 쉬운데 그렇게 하지 말고 절을 할 경우에는 물그릇을 놓고 정중히 합장을 하라, 이 말이겠습니다. 부득향탑 세치와 탑을 향해서 이를 씻거나 및 화상, 아사리 등을 등하라. 요 얘기는 탑과 및 화상, 아사리 등을 향해서 세치, 이를 씻지 말라. 그 세치가 등자 밑에 와서 붙었으면 좋을 말입니다. 118페이지로 넘어갔네요. 법문종성이거든 무릇 종소리를 듣게 되거든 들을 때에는 합장묵령하되 합장하고 묵묵히 염하되 문종성하니 번뇌경이로다. 종소리를 들으니 번뇌가 가버지도다. 지혜장하고 보리생하야 지혜가 자라나고 보리가 생겨서 이지옥하며 출화경하고 지옥을 여의고 불구덩이에서 벗어나고 원성불 도중생하야지이다. 부처를 이루어서 중생을 제도하게 되어지이다. 옹가라지아 사바. 이것은 우리가 저녁 종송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글자가 약간 차이가 나지만 대체 그 내용인데, 이와 같이 종소리가 나면은 그냥 뛰어다니지 말고 지금도 우리가 이 저녁인가 저녁 때 이 하기식이라고 해서 태극기를 내릴 때 동해물과 이렇게 연주가 나오면은 가다다 쓰는 것처럼 원래는 저녁 종소리가 나면은 이 다니던 사람들이 이렇게 잠깐 멈춰서 이걸 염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디 누구 고시조에도 그 말이 있죠. 뭐 장안사 건너가 뭐 장안사 무슨 개울 건너가는데 종소리가 들려오니 뭐 문종성을 하더라. 뭐 그래서 그 문종성 한다는 얘기가 종소리 나는 동안에 끝날 때까지 서서 마음속으로 이거를 염하고 잠깐 서는 모습이라 그랬습니다. 부득 다소하라. 많이 웃지 말아라. 약 대소 그 가흠이어든 만일 크게 웃거나 또는 가흠은 하품입니다. 하고 입을 벌리는 경우 이럴 때에는 당히 의수로 엄고하라. 마땅히 옷소매로서 입을 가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뭐 웃을 때 입을 가리는데 하품할 때 가리는데 그때 예절도 그걸 강조했던 모양입니다. 입이 뻐끔 남의 앞에 이렇게 드러나는 것을 몰싹신 그걸로 봤겠죠.
또 부득 급행하라. 급히 다니지 말아라 그랬습니다. 급히 다니는 것은 이제 준 뛰어다니는 거죠. 이렇게 급히 다니는지 말라 하는 것을 꼭 시행한다면 어른이 빨리 오라 해도 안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래서 이 건자에는 내가 알기로는 급히 갈 때에는 발꿈치로 통통 소리가 나게 다니지 말고 발뒤꿈치를 들고 발끝으로 살짝 살짝 이렇게 가라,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부득 장불등하야 사취기용하며 부처님의 등잔을 갖다가 사취기용 사사로이 자기의 사용에 취자는 이럴 때 채운다. 채우지 말며 약연등이거든 만일에 등불을 씌우게 되거든 당호 이조로 마땅히 이조 그물입니다. 그물조 위에서 내려 씌우는 그물도 그물조하기도 하고 도하기도 하네요. 그 그물로서 위에서 내려 씌우는 이런 삿갓 같은 그물로서 밀복 빽빽하게 쫑쫑하게 이렇게 덮고 물령 비충으로 날아다니는 벌레로 하여금 투입케 하라. 거기에 뛰어들지 않게 하는 것이 좋으니라. 좋을 호자가 여기 새겨져 있죠. 그렇게 하도록 하라. 공불하든 부처님에게 꽃을 고향할 때이어든 취개원자하야 원만하게 핀 자를 취해서 그러니까 꽃이 잘 핀 거, 그러니까 너무 안 핀 거라든가 또 이미 시들어버리는 거라든가 이런 걸로 하지 말고 알맞게 핀 거를 가져가되 골라서 가지고 가되 부득 선후하며 냄새 맡을 후자죠. 먼저 냄새 맡지 말며 제위자하고 방공신자하든 시들은 자는 제하고 바야흐로 새 것을 고향할 때이어든 어제 꽂은 게 시들었다. 새 걸 좀 꽂아야 되겠다. 이럴 경우에는 위자를 부득기지 전탑하고 시들은 것을 땅에다 버려서 밟고 다니지 않게 하고, 그러니까 어제 꽂았던 꽃을 아무데나 휙 뽑아 던지고 새 꽃을 꽂다. 새 꽃 꽂은 건 좋지만은 어제 부처님께 꽂았던 꽃을 땅바닥에다 이렇게 버리고 다닌다든가 밟고 다닌다든가 아무데나 몰상식하게 버려서 그 복익시켜 하는 것은 좋지 않다 이 말이죠. 그러니 어떡하냐? 의치병처라. 의당 으슥한 곳에다가 버려두라 그랬습니다. 부득 문호 불응이니 부르는 소리를 듣고서도 응자는 대꾸야 대꾸하지 아니하지 말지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대꾸를 하라 그거야. 부르면 네 하고 대답을 해야 되는데 범호든 무릇 누군가 부르거든 구의 염불로 응지하라. 모두 응당 염불로서 대꾸하라. 대답으로 하지 말고 그 대답 입 벌리고 이왕 소리낼 바에는 그냥 네 그러는 시간에 나마미타불 그게 염불 한마디라도 더 하라 그런 뜻이겠죠. 요즘 누가 부르면 네 나마미타불 그러면 제가 이상하다 그러겠지만은 이 취지는 항상 염불을 하는 마음으로 이런 뜻이겠죠. 범습 유물이어든 유실된 물건을 주었거든 무릇 언제든지 이런 말이죠. 누군가가 길바닥에 흘린 물건을 주었거든 즉당 백주사승하라. 즉시에 마땅히 반드시 주사승 이 일을 주관하는 승에게 백사려라. 내가 이러이런 물건을 어디서 주었습니다. 언제 이렇게 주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임자를 찾아두도록 해라. 이제 그때나 지금이나 그 물건 잊어버린 거에 대해서는 임자를 안 찾으려고 주려고 하는 사람이 있었던 모양이죠. 이런 게 나온 거 보면은 그 좋은 게 나 그런 거 하나 갖고 싶었는데 마침 잘 됐다. 누군가가 참 마침 잘 잊어버려 주었다. 그리고 주머니에 쓱상 넣고 있다든가 또는 설사 그런 마음이 없더라도 그냥 자기가 넣어놓고 잠자고 있으면 남들에게 그런 오해를 받기에 딱 알맞습니다. 그러지 말라 그러죠. 119페이지 부 덧붙이는 말로서 부득여 연소삼위로 결우하라. 나이 어린 삼위와 더불어 벗을 맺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요 나이 어린 삼위, 대등한 사람들끼리 벗을 맺어서 이렇게 해야 탁마가 되지. 나이 어린 사람끼리 만날 뭐라 할까, 그 의기가 자꾸 유치해진다, 그런 뜻이겠죠. 부득 삼의 구간하라. 세 가지 옷을 구차스럽고 간소하게 하지 말라. 구차스럽단 말은 요새는 살기가 구차스럽다. 그래서 이 구자에다가 또 차자를 써서 구차 그립니다. 이 구차란 말은 그러니까 <clears throat> 1년 살려면 쌀이 10가만 있어야 되는데 쌀 5가마밖에 가지고 살지 못한다. 뭐 연탄이 2찬 있어야 되는데 반차밖에 없다. 이게 다 적은 거예요. 모지라는 겁니다. 구자도 모지된다. 간자도 간소 간략하다. 그래서 삼의를 너무 간략하게 모자라게 하지 말라. 그러니까 갖춰야 할 삼의는 꼭 갖추고 살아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알맞게 살아야 되는데, 그 다음은 부득 다작의복이니 가짓을 너무 많이 하지 마라. 의복을 많이 짓지 말지니 약유여든 당사라. 만일 나머지가 있거든 마땅히 버리라 그랬어요. 이 버린다는 말은 뭐 실행통에 갖다 내버리는 게 아니라 내가 옷이 한 벌 더 생겼으니 누군가 가질 사람이 있으면 가지시오. 그래서 그 가질 사람을 주고 또 대중에다 맡겨놓고 누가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주시오. 이렇게 맡기기도 하고 그래서 사문 이상을 갖추고 있지 말라 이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너무 호사스러운 거, 부득 판 정치 조불 완기 등하야 정치연 정밀하고 치밀한, 그러니까 잘 된 거. 말하면 그 시계도 고급일수록에 아주 여러 가지가 손질이 정밀하게 됐고 뭐 그렇죠. 엉성하지 않고 정밀하고 치밀한 그런 조불, 비단실로 된 불자, 고급 불자죠. 먼지털입니다. 그러니까 먼지털이 모기 쫓는 거 막 두 가지 쓰는 건데, 불자나 완기, 완상용 기구입니다. 그런 것 등을 그 판자는 장만해서 장점 강호하야, 강호를 얼룩얼룩 점철해서, 강호는 산천, 산과 들입니다. 온 국토. 그러니까 신임내가 울긋불긋 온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장식기구를 만들고 사방 짊어지고 돌아다니면 그 강산이 울긋불긋하다 그런 얘기예요. 그렇게 해서 취소식자라, 식자들에게 웃음을 취하지 말라. 식자들 비웃어. 아이, 중이 저렇게 다 세간을 다 버리고 이렇게 검소하게 살아야 할 텐데 저렇게 하고 다닌다. 장점 강호를 여기저기, 여기도 호사스러운 중이 하나 나타나고, 여기도 또 뭐 번쩍번쩍하는 불자가 하나 나타났고, 여기도 뭐 호사스러운 뭐가 하나, 그러니까 산천이 얼룩얼룩 하지 마라 그러는데, 여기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요즘 일설 스님들 말에 의하면은 너무 이렇게 외형적으로 분색하게 다니면은 속담에 입은 거진 얻어먹어도 벗은 거진 못 얻어먹는다고 말했듯이, 예, 상대방이 깔보고 상대를 안 해줘. 누군가가 대화가 이루어져야 포교도 하고 뭐 되는데, 예, 너무 구차하게 다니면 안 돼서 스님네일수록에 옷을 잘 입고 해야 된다고 해서 또 아주 그 좋은 걸 주택하고 좀 근사하게 입고 다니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또 너무 또 근사한 것만 또 주택하다 보니까 그냥 스님들이 누대기를 입고 구두를 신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 또 뭐 누대기를 입고 또 좋은 모자를 쓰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 그런 걸 보는데, 그런 건 또 조금 이상하고, 어쨌든지 너무 넘고 처지지 않게 요컨대 사치에 빠지지 않으면 되겠다, 막 이런 생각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부득 착색 의복과 물들인 옷, 의들인 착색복입니다. 색복은 물들인 옷. 그러니까 먹물도 물은 물인데, 이거는 먹물은 이건 참 세상에서 다 이거 사치를 떠난 검소한 물이기 때문에 괜찮지만은, 여기서 색이란 말은 오색이 영롱하고 호사스러운 색깔입니다. 그러한 그 색깔 든 옷과 유속인 의식, 속인을 닮은, 유짠 닮은 속인 비슷한 그런 속인인지 중인지 알아보기 어려운 먹물을 드리긴 드렸는데 약간 들여서 흰 옷인지 검은 옷인지 모르겠다 이럴 경우도 되겠고, 또 승복을 입긴 입었는데 저기 양복인지 뭔지 모르게 이렇게 어중간 찜질하게 이렇게 디자인을 해가지고 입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이 거예요. 그러한 의식, 의복과 장식을 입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물들인 옷, 또는 속인 닮은 옷 그런 것도 입지 말라고 그랬는데 항차 정식으로 양복대기를 입고 다닌다든가 또 뭐 이렇게 구두를 신고 다닌다든가 이러면은 그게 여기에서 말하는 취지는 맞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항상 정신적으로 그 승복, 나는 승이다 하는 것을 잠시도 여의지 않도록 그 정신적으로 무장되어 있길 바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부득 부정수 자부여라. 부정한 손으로, 깨끗하지 못한 손으로 탑자는 탑두가 다 되는데 옷을 개키지 말아라. 자기 옷 자기가 더러운 손을 만진데 누가 뭘 하려마는 흔히 보면은 또 털털하게 살다 보면은 더러운 손으로 또 옷을 만지요. 그러면은 옷도 더러워질 뿐만 아니라 남들이 볼 때 승이라는 사람들이, 승려라는 사람들이 깨끗하고 더러운 것도 가릴지 모르는 그런 참 하등 인물이다 이렇게 보게 되기 때문에 품위를 지금 많이 생각했어요. 범상전이어든 수속박 고멸하고 무릇 전당에 오를 때에는 불전이나 설법전에 오를 때에는 모름지기 고멸, 바지와 또는 버선을 속박하고 꼭 묶고 부득 방의 자편하라. 방이라는 뜻으로 자기만을 편하게 하지 말라. 즉 편함만 부리지 말고 바지가락에 묶지도 않고 바지가락을 묶으면 답답하죠. 더구나 요즘은 좀 나은데 드립게는 행건을 꼭 치라고 그랬지. 그냥 담임 매고 행건 치고 이것이 뭐 위생이 안 좋다고 해서 요새 지금 행건들을 많이 안 치는데 그렇다고 이제 큰 방에서 이제 담임조차 안 매고 큰 방에 허를 이제 풀고 돌아다니면은 그게 그만 피부에 피부 껍질이 뭐 비드름 같은 거 이런 게 떨어지고 그게 좋잖아. 그래서 성문이 보면 그 인과경 초래는 걸 볼 것 같으면은 큰 방에서 담임을 매지 않고 돌아다니면은 무골충보를 뭐 삼생이나 받는다 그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담임을 꼭 묶고 다니라고 그랬습니다. 부득 한주하라. 한가와란 자는 부질없이 볼일 없이 뛰어다니지 말라. 여기 지금 붙이는 말이니까 저기서 급히 다니지 말라고 했는데, 그래서 지금 뭡니까? 우리가 대리비 같은 거 들어보시겠지만 보면은 궁 안에서 아무리 이렇게 급하더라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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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래도 걸음 걷는 그 태도에서 급히 가는 거지. 뛰어다니는 것은 하인배나 뛰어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뛰어다니지 말라 그랬는데 붙이는 말에서는 그 어른이 빨리 오라고 할 땐 뛰어가야 갔지. 그러나 자기 장난으로 부질없이 별 볼일 없이 장난삼아 뛰어다니지 마라. 그래서 한가와란 자는 부질없이 별 볼일 없이 뛰어다니지 말라 이 말이에요.
부득 다완하라. 말을 많이 하지 말아라. 또 부득 좌시 대중 노무하고 대중들이 수고롭게 집무하는 것을 보고 앉아서 보고 피나 투안하라. 피해서 게을려고 또 편안함을 도둑질하지 마라. 다 수고할 시기에 자기만 숨어서 편안한 거, 요거를 편안함을 도둑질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편안함을 도둑질 마라. 즉 요즘 말로 뭐라 깨부린다 할까, 사보따지라고 그래가지고 남들 다 일할 동안에 살짝 피해서 좀 땡땡이 치는 거죠. 그런 것은 옳지 못한 자세다. 남들 수고할 때에는 같이 수고하고 자기가 바빠 못하면은 그냥 놔두세요. 제가 다음에 해놓고 할 테요. 이렇게 서로 말이라도 이렇게 하면은 얼마나 흐뭇하고 좋은 거냐. 뭐 그런 얘기야. 나부터라도 학인 때에 어른들이 뭘 하면은 그 말을 못하고 어른들이 풀을 매더라도 그 밑에 그냥 싹싹 지나다니면서 말 한마디 안 하고 지나다니는 기억이 나는데 지금 생각하면 잘 못됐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어서 부득 사취 초제 중목 화과 소채 일체 음식과 급 일체 기물 등하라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요거는 사취, 부득사취, 부득사취가 주절입니다. 그러면은 뭐 사사로이 취하지 말라. 무엇을 사사로이 취하지 말라냐? 사사로이 취한된 말은 남몰래 자기 마음대로 개인적으로 가지지 말라. 나가서는 사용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뭐냐? 초제인, 초제란 말은 차이티아의 음역입니다. 차이티아는 절 또는 사방승물, 천하에 있는 어느 누구든지 와 쓸 수 있긴 있으되 가지고 다니면서 쓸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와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가령 우리 봉선사 우물에 바가지를 놔뒀다. 그러면 그 바가지는 천하에 있는 승려뿐만 아니라 천하에 있는 우리 봉선사 온 사람 누구나 그 바가지를 물을 떠먹을 수는 있지만은 그 바가지를 가지고 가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사취라고 할 때 아유 바가지가 두 개나 되니까 내가 내 방에 놔두고 나 혼자 전용으로 하나 써야 되겠다. 슬그머니 하나 가져가면은 그 내 방이라는 것도 역시 봉선사 안에 물건이고 나 떠날 때 혼자 몸만 떠날 거니까 갖다 팔아먹는 거 아니고 도둑질은 아니지만은 사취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방승물인 누구나가 공동으로 써야 할 공동물건인 대나무, 꽃, 과일, 그런 것과 소채, 채소, 그 밖에 일체 음식, 그리고 일체 기물 등, 일체 기물, 기물이라는 말은 뭐 세숫대, 바가지 그런 것들이죠. 이런 등을 사사로이 가지지 마라. 사사로이 취하지 말라. 다시 말하면 공동물건을 개인적으로 갖다 사용하는 법을 하지 말아라. 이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는 부득, 담설, 조정, 공부, 정사, 득실과 그 백의가 장단화학하라. 이건 부득 담설이 주제입니다. 무엇 무엇을 말하지 마라. 담설하지 말아라. 얘기하지 말아라. 이게야. 뭘 얘기하지 말으냐? 종속절로서 조정이나 공부의, 조정은 황제가 있는 나라의 중앙정부의 그 정부입니다. 공부는 지방관청 또는 뭐 법원 또는 거의 그 밖에 그 관청입니다. 이러한 등에서 이루어지는 정사의 득실, 조정에서 뭘 했는데 이건 득 잘했고 뭔 일은 잘 못했고, 어느 지방관청에서 뭘 어떻게 했는데 이건 잘했고 잘못했고 이런 것들이나, 백의가 장단화학, 속갓집에 어느 대감집에 누구네 뭐 집에서 장단화학, 뭔 잘했고 뭔 못했고 장단, 뭔 일은 좋고 뭔 일은 나쁘다, 이러한 수도에 관계치 않은 외부의 일을 담설하지 말아라. 그래서 옛날 분들은 신문도 보지 못하게 하고, 라디오는 생긴 지가 오래 안 됐으니까 뭐 그 라디오 생길 때 그런 잔소리 많이 하시는 분들은 다 이미 돌아간 때니까, 그래서 라디오 텔레비는 다 절마다 거의 있습니다만은 그런 걸 보면 못 쓴대 옛날 노인들은. 그래서 숫자 아주 그냥 세상 귀 먹고 살라고 하는데 요즘 그렇게 살면은 이게 언론 자유시대에 그게 안 맞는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 출가인의 입장에서 원칙적으로는 그런 거 관계없이 천념으로 도를 닦는다면, 그렇게 해서 10년이고 20년이고 투자한다면 참으로 하기 어려운 일을 해낸 분이라고 하겠죠. 그러나 이제 우리가 우리 근기 가지고는 쉽게 되는 게 아니고, 어쨌든 세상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얘기하다 보면은 그쪽 일에 관심이 끄달리고 그쪽이 연연해서 그쪽으로 끄달려 간다. 막 그런 것이 기본 취지일 겁니다. 또 이어서 범자칭이여든 무릇 스스로를 일컬을 때여든 때에는 자기를 칭호할 때에는 단거 이자 법명하고 두 글자의 법명을 들고, 그러니까 무신자 무신자, 그러니까 지가 저는 무신자 무신자에서 뭐라고 합니다. 제 이름은 바다의 자 용용자 해용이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할 것이지, 부득운 악업 소중 내가 또 뭐 소승이 그러지 말라. 우리나라 그 풍속으로는 소승이 그러는데 여기서 이제 소승 그러지 말라 그랬어요. 그 소승 그러지 말라는 말은 왜 소승이냐? 이거는 속인들이 소인이 하는 거에 준해서 소승이 한다 그래서 내가 또는 제가 그러지 말고 거긴 누가 있니? 예, 월운이 있습니다. 그렇게 자기 이름을 꼭 대려는 거야. 자칭할 때. 또 부득인 소사하야 작은 일을 인해서 쟁집 다투고 집착하지 말지니 약 대사 난인자라도 만일 큰일로서 참기 어려운 것일지라도 역수 심평 기화하야 또한 모름지기 마음이 평평하고 또 기분이 화창해서 이 이론 변화야 이론으로서 변론해서 이론으로서 변자는 얘기해서 불가즉 사이 거하라. 옳지 못하면 하직하고 물러가라. 즉 이론을 가지고 변자는 토론을 변자에서는 토론해서 불가즉 알아들을지 아니하면, 즉 자기의 주장이 끝내 통하지 아니하면, 근데 그때 할 게 뭐냐, 멱살 잡고 싸우는 길밖에 없는데 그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불가즉 사이고 옳지 못하면 하직하고, 사자는 하직할 사자죠. 하직하고 떠나라. 동기 발추하면 기운을 동하고 기분을 움직이고 추악한 짓을 발하면, 발동시키면, 그러니까 개새끼하고 욕을 한다든가 멱살을 잡는다든가 싸운다든가 그 밖에 없는데 그렇게 하면은 즉비호승 좋은 중이 아니다. 그래서 속가에서도 부모가 잘못하면 간하고 또 잘못하면 간하고 세 번 간해도 듣지 못하면은 멈추라 그랬어요. 또 이 일반 사회를 살아가는데도 내 말이 통하지 아니할 땐 두 번 세 번 충실로서 고해주고 그것이 아니할 때는 행행연 불수이거라 뒤도 돌아보지 아니하고 소매를 흔들면서 떠나라, 떠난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말을 극력 해보고 끝내 듣지 않은 사람이 떠난다. 이것이 이제 현대사회에서 볼 때 적극성이 결여됐다. 더구나 이 서구에서 들어온 사상으로는 상대방이 옳더라도 내가 옳다고 상대방이 나쁘다고 그래서 몰아붙여가지고 안 되면은 무력으로 이렇게 밀어붙이는 그런 사례로서 우리 역사에는 숱한 그 종교전쟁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것이 지금 정당한 것처럼 우리 역사에 지금 토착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 얘기가 옳지 않다, 받아들이지 않는다 해서 그냥 떠나버리는 얘기는 이건 맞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 얘기는 단순히 인간관계, 도의관계에서 그렇다는 얘기고, 법을 펴는 일에 불법을 이해시키고 불법을 지키는 일에는 해당이 안 된다고 봐야 될 것입니다. 왜냐? 역사 이래로 옛날 순교한 조사도 많은데 그분들이 사미율을 몰라서 불법을 위해서 피를 흘리고 생명을 버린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건 결국 법을 지키기 위해서는 위법저로 망구라, 법을 위하기에는 생명 버리는 것도 오히려 기러기 털보다 가볍게 여긴다. 그러한 심정에서 나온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수강자 여러분 혼동 없으시기 바라고, 이어서 122페이지 주로 넘어가야 되겠습니다만은 요 점에서 잠깐 끊고 쉬었다가 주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잠깐 쉽니다.